남 탓도 하다보면 습관되요. 남 탓, 처음엔 그럴 수 있죠. 하지만 습관이 된다면 안 되겠죠? 왜 남 탓을 하게 될까요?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고 싶어서인가요? 아니면 책임을 회피하고 싶은 마음 때문일까요? 이유야 어찌됐든 남 탓은 결국 자신을 갉아먹는 독이 돼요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죠. 하지만 남 탓만 하는 사람은 실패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해요. 결국은 끊임없이 남을 탓하며 제자리 걸음만 반복할 뿐이죠. 주변을 둘러보세요. 성공한 사람들은 남 탓 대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개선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요. 그들은 실패를 통해 배우고 더욱 강해지죠. 지금부터라도 남 탓하는 습관을 버리세요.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책임을 지는 용기를 가지세요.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 과정을 통해 진정한 성장을 이룰 수 있으니까요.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처럼 지금 이 순간부터 변화를 시작하세요. 남 탓 대신 자신을 돌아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. 당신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.